적재함 바닥에 시공이 된 알루미늄 체크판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원래는 체크 무늬가 위로 올라오는 게 일방적인 방식인데 이 차량은 뒤집어서 시공을 요청하셨고요. 무게가 가볍고 부식이 잘 일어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ST1 카고, 하이탑 등 다양한 ST1 모델에 선택하시는 자재로 보시면 됩니다. 좌우 폭이 넓은 ST1 카고의 특성상 항장으로 시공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국내에 마땅한 재료도 없는 상황인데요. 휠하우스 주변 공간, 사용 빈도가 낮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연장해서 작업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바닥 전체를 커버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시고요. 바닥 작업 다음으로는 휠하우스 커버 시공도 진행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휠하우스가 안쪽에 있다 보니까 적재물로 인해서 굉장히 자주 파손이 되는 부위인데요. 휠하우스 커버는 아연도금 철판을 절곡해서 사각 형태로 제작한 다음 차체에는 서스 304 스테인레스 리벳을 사용해서 단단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했다고 보시면 됩니다.